이번에 새생명반 십육 기를 졸업한 박진희 집사입니다. 어, 방금 하신 분이 남편이고요. 자녀로는 열 살 된 아들 이튼과 여덟 살 된 딸 레이첼이 있습니다. 저희는 벌써 장년이 되었는데요. 지난 시월 둘째 주일에, 어, 우리 예수마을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이제 딱 석 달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저는 이 시간 저희가 어떻게 우리 예수마을교회에 오게 된 건가, 오게 됐는지, 그리고 새생명반을 마치고 난 후에 변화에 대해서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사실 처음에 오려고 했던 교회는 이곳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 위주로 다니기 좋은 교회를 찾아가려고 내비게이션에 주소, 교회 주소를 쳐서 갔는데 가보니 그 자리에 그 교회는 없었고, 이제 당황해서 주, 주위를 둘러보니 가까운 곳에 예수마을교회만 보였습니다. 그래도 일단 가려고 했었던 교회에 전화를 해서 주소를 다시 확인했는데요. 주소는 맞는데 내비게이션이 엉뚱하게도 여기 교회로 데려다 준 것이었습니다. 어, 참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지만 예배 시간에 너무 늦을 것 같아서 할 수 없이 오늘만 여기로 가자 하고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예수마을교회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배에 참석해서 설교를 듣게 되었는데요. 듣다 보니 설교 말씀이 너무도 생생하게 제 마음에 와닿았고 은혜로워서 마치 정말 우연히 길을 가다가 보물을 발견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역사하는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람을 감동시키는 건지 알 것 같았습니다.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교회를 찾으려고 이곳 저곳을 많이 다녀봤는데요. 저에게는 이런 경험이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왜 이런 곳을 이제서야 오게 되었을까 그런 생각까지 하며 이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가 가야 할 곳을 가게 하시려고 이곳으로 보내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왠지 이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여기에 오신 것도 우연이 아닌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 같은 생각에 저도 모르게 이곳으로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후로 몇 주 동안 간간히 새벽 기도와 매주 주일 예배를 나오며 그런 생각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아니 나를 위해 예배하신 교회구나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마음이 무장이 해제된 것처럼 마음이 열려서 말씀을 들으며 지속적으로 그런 감동을 받은 것은 처음으로 겪어보는 신기한 경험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원래 영혼의 세계나 신의 존재 같은 것을 믿지도 않았고 또 믿지도 않아 했던 무신론자였는데요. 이천오 년도에 남편을 따라서 미국에 와서 생애 처음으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 의무감 반, 호기심 반으로 다니게 되었지만 그래도 꽤 오랫동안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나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몇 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도, 어, 다른 사람들처럼 뜨거운 성령 체험을 해보지 못하니 시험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어떤 사람들은 크게 노력 없이도 뜨겁게 하나님도 만나고 은혜도 받고 여러 가지 영적 그 은혜도 체험하고 성령 체험의 간증도 많이 하는데 나는 도대체 뭔가 낙심도 하고 질투도 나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도 확실히 만나지 못하고 주님 안에서 기쁨이나 평강 같은 영적인 은혜들을 맛보지 못한 채 부족한 반쪽짜리 크리스찬으로 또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어정쩡한 믿음으로 교회 생활만 십 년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신앙적으로 계속 제자리에 머물고 있는 것이 참을 수 없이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창피도, 창피하기도 하고 믿음에 대한 확신도 구원에 대한 확신도 없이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교회 생활에도 이미 한계를 많이 느끼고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 신앙 문제는 나중으로 잠깐 미뤄놓자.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라도 좋은 교회를 찾아가자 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교회를 찾는 와중에 정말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처럼 이곳 예수마을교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남편과 저는 처음으로 교회에 대해 의견 일치를 보고 너무 기뻐서 계속 교회 얘기만 하며 서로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너무 빠른 건 아닌지 우려가 되었지만 어쨌든 마음을 정하고 빨리 더 배우고 또 교회의 정식 교인이 빨리 되기 위해서 온 지 한 달 만에 새생명반을 듣기로 하였습니다. 원래는 세 명이 하기로 했지만 한 분이 사정이 생겨서 못하고 남편과 저만 하게 되었는데요. 부부끼리 하니까 뭐 더 많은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깊게 얘기할 수 있어서 그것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팔 주 공부하는 동안 목사님과 대화를 통해 제 신앙을 되돌아보고 잘못된 점들을 깨닫게 되고 올바르게 정리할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기본적인 개념도 잘 모르고 그동안 잘못 배운 지식들, 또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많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토록 답답해했는데요. 이제는 확실하게 내 믿음과 구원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해가 안 되는 신앙적인 의문들에 대한 답도 어느 정도 실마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공부하면서 정말 올바른 배움 속에 올바르게 나아갈 길이 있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숙제하는 것도 즐거웠고 다음 시간엔 또 어떤 것들을 배우고 깨닫고 느낄 수 있을까 하는 설레임과 기쁨으로 수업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신앙에 자신감이 생겨서인지 말씀도 사모하게 되고 교회 가서 말씀 듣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기다려졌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에 가게 되었고 많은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 목사님 인도에 따라 기도하는 가운데 더더욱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새생명반을 통해 찾게 된 구원에 대한 확신이 하나의 열쇠가 되어 거대한 문을 열고 하나님 나라에 이제 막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새생명반이구나. 말 그대로 새 생명을 얻은 것처럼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신기하게도 하나의 물꼬가 터지니 다른 것들은 다 같이 풍성하게 따라왔습니다. 누구보다도 제가 영적으로 빨리 깨어나고 영적 기쁨을 느끼길 바랬던 남편과 주변의 다른 가족분들도 그렇게 변한 저를 신기하게 바라보며 함께 기뻐해 주었습니다. 팔 주간의 새생명 과정이 끝나는 마지막 날에는 이미 새생명 과정을 마치신 분들이 오셔서 축하 파티를 해주셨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과 아름답고 풍성한 테이블 세팅, 또 바쁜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각자 저희를 축하해 주시는 마음 한가득씩 가지고 오셔서 진심 어린 축하를 해주시는데 너무도 감격스러워 눈물을 좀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가 그네, 그렇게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 모든 분들의 기도 덕분이었음을 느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그동안 가르쳐 주신 목사님, 그리고 저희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예수마을교회 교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남편도 함께 나누었던 그 시간이 너무 기쁘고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어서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널리 전하고 또 나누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섬기는 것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간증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여기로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